안녕하세요. 정용수 피디 해피데이 아흔여덟 번째입니다. 어제는 삶의 이유와 목적을 위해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됩시다 라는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멋진 삶을 누리며 살아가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삶이 가장 멋진 삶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일 것입니다. 그것은 또한 제 기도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순천 하늘샘교회 양육반 필독서인 김성근 목사님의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건강한 교회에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는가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복음을 전하고 누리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가 이미 해결되었다는 사실을 날마다 전하면서 복음을 누리며 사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두 번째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성령님은 매일의 삶 가운데 성령님을 의지하는 자와 함께 하시며 그를 사용하십니다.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양육과 훈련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저 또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부르심에 순종하며 기쁨으로 감당하는 평신도 재생산 사역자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양육과 훈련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삶을 통한 실패의 경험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기 위한 연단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실패의 과정에서 찾아낸 것은 성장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나이 들고 경험이 쌓이면 실수도 줄고 손해도 보지 않을 것이라는 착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실수를 하고 손해를 보고 살아가지만 예전보다는 그 실수에서 빨리 교훈을 배우고 감정적으로 훨씬 빨리 극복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치 말라. 이는 너희 영광이니라. 에베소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오늘의 미션, 성령님과 동행하며 쓰임받는 자가 됩시다. 멋진 삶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